Deep in the shadows, I know it's hard to put one foot in front of the other. Ah, so far as the echo, where do we start? You can learn to discover a million stars here in the shadows.
경기 먼데나 지방은 여러분이 보내주신 이미지 사진이랑 조금 다를 수 있으세요. 저희 지방에 있는 체인이라고 연결돼서 가는 거라서요. 그 점 알고 계시고 여러분, 여기는 저희 지금 경기, 서울 다 여기 지금 본점에서 가고 있거든요. 여기 지금 촬영되고 있는 장소가 서울, 경기 주문 들어오면 저희 본 체인점에서 다 가는 겁니다. 그렇게 알고 계시고 종류가 아주 다양하게 이쁜 게 많죠? 냉장고에 우리 준비되어 있는 아이들도 잠시 보여드릴게요. 여기 보시면 미니 장미 종류도 아주 다양하게 색깔별로 다 준비가 돼 있어요. 이쁘게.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규모가 엄청 커서요. 여러분들이 아주 싱싱한 꽃을 받아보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주문 많이 해주시고, 또 판매 영상이 많이 나가니까요. 제가 이것뿐이 아니고 모든 꽃 전국 제일 싸게 파는 채널 이연숙TV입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해놓으시면 나중에 다른 것도 주문하실 때 도움 되실 거니까요. 많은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. 여기서 지금 이제 요 지금 냉장고에 구비되어 있는 이렇게 준비되어 있는 장미만도 이렇게 많이 돼 있어요. 그러니까 주문 여러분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. 이연숙TV였습니다.